똑같네.
나 근시연수 번화하면서 껴서 혼란을 주고 있다.
그래서 이거 투라인전 하자.
<laughs>
너 타라 할게. 타라, 너 타라벤 안 할 것 같은데?
아, 그래, 니 타라는 게 낫겠다. 아까 니네 있어서 타라변한 거잖아. 아, 인성이가 주도했을 것 같아. 봐봐, 멜빈 하네.
이번엔 멜빈이야. 멜빈 샬롯 갈래요? 망사님? 나 멜빈 샬롯이래. 타라 샬롯?
네, 둘 다 돼요.
아, 어, 브루스 줄까 그냥?
그럼 미아 밴 할래?
어, 잠깐만.
근데 저쪽에서 멜빈을 못해요, 수영님이. 그래서 샬럿을 가져올게요, 저는.
짜잔.
파라되면 되면.
어? 샬럿 멜빈?
이거 멜빈 샬롯?
샬멜 각인데.
미아 어떡할 거야?
멜빈을 수영님이 아직
아니 이거 멜빈 샬롯이면 둘 다 노신 가서 상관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둘 다 노신, 오케이. 개더럽다, 진짜.
진짜 스프 얼마나 이기고 싶으면 이 새끼.
에, 오늘 방풀 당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야, 라인 좋게, 아니, 라인 좋게 먹으면 어차피, 우리가 디아나 먹고, 라인 좋게를 하나 가져와서 우리가 더 이득이야.
아, 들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쟤네도 디아나 먹는 거 고민하고 있을 거야, 지금.
야, 내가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
아, 그냥 피 타고 갔다 와. 저거 제캐다. 제캐 진짜 잡자, 안 되겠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쟤 건태 있나?
건태랑 인혁이 형 저기 있을 거야.
이렇게요? 미아하실 텐데, 그럼?
오케이, 둘 다 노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노신, 노신.
둘 다 노신으로 조져, 그냥.
둘 다 노신 가면 돼요.
상대, 뭐 나올라나? 도일 나올라나?
민서아, 너 뭐 할래? 자리 탈래? 아니면 로라스 할래?
그러려고.
공도일 어떤데?
둘 중에, 아니, 그냥, 재료운 자네트 로라스 중에 하나 골라서 할게.
공도일 어떤데?
아, 공돌, 어?
도일 막는 픽.
공도일?
<laughs> 공도일.
어떻게 할래? 야, 그럼 진짜 운영으로 개털 수 있긴 해. 근데 초반 지면 진짜 절대 못 이긴다.
노신인데, 지생하면 안 되지. 아, 잠깐만, 잠깐만. 호치맨님, 잠시만요.
어떻게? 그냥 공도일로 가서, 그냥 2번, 그냥 부셔버릴래?
그럴까?
<laughs> 진짜, 자신 있나, 공도일.
자신 있지.
아, 아까 해봤는데 괜찮더라고.
오케이.
그럼 해, 해. 근데 미아가 너 절대 못 죽여.
아, 이거 막픽으로 할 걸 그랬다. 나 레나 할까? 그러면 미아 찾게?
뭐 상관없어.
레나로 그냥 나 다이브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오케이. 이 호치맨님이 조금, 스톤 같은 게 괜찮나? 던져놓는 탱커? 안 물리고? 아, 이거 공도일을 막픽으로 뽑았어야 되는데. 미리 보여줘버렸네.
보여줘도 괜찮아. 보여줘도 쟤네 못 막아. 막을 거 없어.
이미 미아 나온 순간 못 막나?
어?
와, 저렇게 하는데?
오.
수고했다, 수고했다.
개빡세다, 개빡세. 이거 보면, 호치멜님 뭐 하는 게 좋을까, 이거.
이거?
휴톤이 낫냐?
휴톤 할 줄 아세요?
호치멜 휴톤 잘해.
휴톤 잘해요.
오케이, 오케이.
휴톤 고, 휴톤 고. 근데 차라리 벨저 이런 거보다는 휴톤으로, 휴톤도 노신 가서 버티면서 맞는 게 좋아요. 와, 저기도 극단적으로 가네, 저렇게. 야, 이서가 이래서 막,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야, 이거 조합 10 먹었다. 이거 지면 안 된다. 진짜 조합 10 먹었어.
나 어디 가냐?
너 중앙 와. 뭘 어디가.
자, 중앙, 세 명 다 중앙 가서 깨, 그냥.
야, 내가 중앙 가서 초수 받고 죽으면 어떡해?
1, 2, 4, 1.
안 죽어. 어떻게 죽어?
우리 멜빈하고 다 있어, 빼고.
아, 근데, 그럴 수, 이거 그냥 초반 5명 다 링 먹지 말고 바로 가죠?
딜러 다 안 와. 그냥, 쟤네 딜러 분명히 오는데 오래 걸린단 말이야.
아니면, 레나 휴톤 양쪽 언덕에 있다가 앞에 온다 싶으면 그냥 바야바나 이런 걸로 다이브 쳐버려요, 그냥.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다 붙으면 될걸?
알겠습니다. 들리나요?
네네.
네네네.
네, 들려, 들려요.
오케이.
네.
저희가 오더, 그거, 저희 오더 따라주시면 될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중앙 go.
나 질주 아낀다, 그러면?
응.
어.
뒤로 다이브 한번 해야 되니까. 야, 노장 넘어가야겠다, 이거. 아, 야, 일단. 아니야, 노장 넘어가 낫겠어, 아무래도. 이야!
이거 아바타 좀 멋지다.
센터 미아 같은데?
오른쪽에 클리어?
무시해, 무시해. 야, 물었다!
클리어 1번 치고 있어요.
야, 컷이야.
와우! 아, 나 죽었어.
됐다, 됐다, 많이 깠어, 많이 깠어, 많이 깠어. 다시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야, 클리어, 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야. 학살해, 학살해, 그냥.
벼락 빠졌다, 벼락 빠졌다. 세계수는 있어.
방금 거야.
오빠, 얘 못 막아, 얘 못 막아.
야, 방수야.
복수.
야, 부셨어, 부셨어.
오른쪽 윌라드.
이게 뭐야?
대박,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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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라인전해, 라인전해. 야, 쟤 한번 오는데?
이게 뭐야?
야, 따라가자.
따라가, 따라가.
한번 나 혼자 칠래, 나 혼자 칠래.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따라가자. 맵인데 지금 가야 돼.
따라가줘요.
둘 다 노신, 이거 막아.
아니, 아니, 이거 와야 돼요.
메비님 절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이거 마타해, 마타해.
그냥 질주 한번 뜬다.
기적 가지마, 가지마.
아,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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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이거 그냥 마타 하자.
아니, 이거 그냥 애초에 중앙에서 따라갔어야 됐어. 노일 혼자 났어.
이거 와야 돼. 이거 틀 못 맞게 견제해야 돼요.
가는 중, 가는 중.
트루 바로 던질게요, 중앙으로.
이거 오른쪽에서 돌아올 수 있어요?
니야, 여기 있어.
오른쪽 라인 많이 밀렸다.
오케이. 또 먹었나?
디아나.
아, 이거, 오른쪽 생각 안 했다.
컷. 왼쪽 올 수 있어야 돼. 왼쪽 갈게요, 저.
오케이. 오른쪽에 미아.
아, 이거 무조건 우리 올타워 해야 되는데.
아, 나 이 정도면 괜찮아. 돌 키우면, 아니, 이거 다 조합이 쟤네가 안 된다니까, 우리한테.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우리 도일 못 막아.
3타도 우리가 더 유리.
도일 2장 1모 방사하면 될 것 같은데?
우와. 야, 린 여기 있다, 린 여기 있다.
린,
근데 이게 이상한 짓 한다. 디아나 여기 있어.
미아 센터.
참, 시원해.
린이 없죠, 앞에.
네.
어휴, 막내 들어온다. 괜찮은데? 여기로 하는데? 나이스 잘 빠졌다. 좋아요, 좋아요.
미아 여기 있고, 윌라드도 위에 있고.
와, 여기 샬롯 링 뭐야?
뭐. 쫄감링이 없어.
다링이구나.
클레어 왼쪽. 클레어 왼쪽.
미아 오른쪽.
이거 어차피 우리 팀 이렇게 운영해서 크면 나도 커서 일할 수 있어.
린은 이쪽에 있었어요.
이거 그냥 아예 쟤네가 조합이 안 돼.
너무 극단적으로 뽑았거든요. 라인전 비벼보려고 저렇게 한 것 같은데 안 돼. 이미 터졌어.
오른쪽 밑에 미아 라인민인데.
너, 뭐, 별로 가야
얘네 여기서 한번 할 거야, 얘네. 조심해, 라인전.
저 한 번 더. 앞에 린.
링컷.
린도 한 번.
미아 조심. 아, 이거 린이 안에 있는데, 미아랑. 미아도 문 안에 있단 말이야.
윌라 센터, 윌라 센터.
이거 어차피
린
나이스.
린 꺼냈는데?
잡기 중. 린 잡기 중.
린 잡기 중, 린 잡기 중.
야, 터져갔나?
한번 띄울게요.
오케이.
미아 안에 있어요, 타워 안에.
이 안에 있다, 여기.
EMP.
내려가겠습니다.
링컷, 링컷.
링컷 일단, 링컷.
어!
더 이상 안 가야 될 것 같아.
나 빼고, 나 빼고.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안 돼.
나 저기서 안 맞아.
나 세계에서 여기 안쪽에 있어요.
아이고.
슬퍼 개피, 슬퍼 개피.
또 너냐?
먹었다, 일단.
후턴이 빼요, 빼요, 빼야 돼요.
나이스.
네, 빠질 수 있어요.
어, 방금 막혔어. 죽어, 이러면. 일단 죽어, 일단 죽어.
막혔다. 아,
얘네 그럼 여기 센터 눌러요.
죽였다.
괜찮아, 이거 막아. 어차피 우리 레나 있어서.
나 기어도 있어.
10초 안에 나오거든.
한번 막을 수 있어.
상대 타워링도 약해.
민성아, 조심해라.
오케이, 나 안 죽어, 안 죽어.
아,
예, 다 오른쪽에 있어요. 미아 클레어 오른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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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어.
근데 내 사월이 계약서 이걸로 못 끌고. 세개서 없나?
여기서 없어.
네, 세개서.
여기 한번 할래, 잘러, 잘러?
클레어 센터.
여기.
미아 오른쪽.
여기. 앞에 이.
뭐야, 미아 이 안에 있다, 미아 이 안에 있다.
아, 휴턴 넘어갔어.
아, 까비, 까비, 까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빨리 기억했다.
아, 이거. 생각보다 이속 빠르네, 미아.
나 이쪽 립돌로 간다.
이건 앞에. 어.
일라 센터.
나 이제 1번아 미안하다, 안 되고.
나도 21번.
저 앞에 리노 왔어요.
여기 디아나린, 디아나린 여기 있고, 왼쪽 가, 왼쪽 가.
윌라드도 있었어요, 여기.
다 뺏었다, 이거.
센터 지금 많이 밀었는데 5번 헤드인 뿌려도 될 것 같아요.
린 여기.
린.
온다, 온다, 온다. 빼라, 빼라, 빼라. 온다고.
빼요, 빼요, 빼요.
아니, 한 번 긁고 뺐어, 지금.
아, 저기 뜨네.
민성아, 왼쪽 와.
어,
5번 날리자, 이거.
일라 센터.
나 달려가는 중이야.
디아나.
크라서스면 어차피 전지나 공지거든. 상관없어요.
그래, 여기 있네? 야, 야, 막아, 얘네.
얘네 여기 지킨다. 야, 1번을 깨자. 그냥 1번을 날려버리자.
1번 고, 1번 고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이거 뒤로, 뒤로, 뒤로 같이 가자. 뒤로, 뒤로.
내가 가는 척 할게.
탱커 둘 다 왼쪽에, 탱커 둘 다 왼쪽, 탱커 둘 다 왼쪽.
다이브 쳐도 되거든요?
역 탱커 둘 다 왼쪽.
구르기 빠짐, 구르기 빠짐.
오케이, 다이브 친다, 이거.
아니야.
오케이.
린 막을게.
저 게이지 나오지?
이거 trooper 순삭해보자.
민성아, 이거 얘.
trooper 순삭해보자.
전화까지 나오면 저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솔직히 박아야 돼.
어, 씨.
아, 좀 더, 좀 더.
어, 나 살았다, 살았다, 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
저도 한번 살았어요.
이거 올렸다.
막타임 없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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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기다려, 기다려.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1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거, 아.
이거 있냐?
윌라드 잡,
블링크 빠짐, 블링크 빠짐, 블링크 빠짐.
린 개피.
나이스, 레트.
윌라드 컷, 윌라드 컷, 윌라드 컷, 윌라드 컷.
야, 린 딸게요. 린 컷.
링커, 링커.
다음에 디아나, 다음에 디아나, 다음에 디아나.
윌라드 컷이에요.
다음에 디아나.
올라가요.
디아나 컷.
조용히 해. 딱 내가 미리 계산해서 초소를 박았지, 임마.
안에 비아 있어요. 안에 비아.
천천히. 천천히.
어, 뭐야, 야, 금강새 잡았어. 미친 거 아니야?
세개서 없어요, 세개서 없어요.
아, 무슨 금강새를 잡아.
이거 빼야겠다.
어, 야, 야, 뭐야.
나 한 번만, 한 번만.
이거 다이브인데?
할게요.
네.
아, 이거 어이가 없네. 금강새를 잡아?
립 다 털어, 립 다 털어.
와, 근데 방금 레통이 도와줘서 클리어 떴다. 딱 도망간 거 거기 금강석이 있어주네.
야, 니도 레통이 가라. 레나 레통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야, 레통 진짜 사기인데? 질주로 원딜 까놓고 레통 깔면 될 것 같은데?
아, 맞다. 나 예전에 준영이랑 레나탱, 카릴탱 둘 다 레통 끼고 한 적 있어. 둘 다 뒤에다 뽑아놓고 둘 다 날라갔거든.
이게 초반에는 근데 섬전 임팩이 너무 좋다. 확실하게 섬전에 따야 되니까.
야, 앞에 디아나 있어요. 조심.
도와주자. 근데 레통
앞에 디아.
디아도 왼쪽.
소리 빠져.
끼려면 노장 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응? 어차피 딜, 1장 딜로 그냥 하는 건가? 섬전이랑? 그거로도 충분한가?
근데 나 레나탱 하면서 3전 임팩트 빤 적 거의 없어.
아, 그래?
용이가 도핑 잘 안 하더라.
내가 원래 도핑을 잘 안 해.
방케이도 잘 안 하고. 이거 끌고 오게, 여기 씨앗 좀.
공성?
아, 여기 온다 해야 돼? 이거 위에 보면? 앞에 본다, 여기.
세계수 조심. 앞에. 나이스. 다 보인다.
내가 잡음.
힐 버텨요.
나이스, 이거.
근데 굳이 오른쪽 말고 왼쪽 가야 될 건데, 쏘리요.
그래, 이거. 오른쪽 가는 게 낫긴 했는데. 왼쪽 가자, 안 가라.
뭐야, 이거 아냐? 기적의 운영 아냐?
<laughs> 내가 잡았어? 야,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가자. 준현아, 가자.
기적의 운영, 이 새끼야.
아니.
야, 이렇게 나눠서 맞아, 나눠서 맞아.
어,
아, 야, 나 그거 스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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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았어.
디아나 던지고, 앞에 미아 있어요.
안 됐다, 용야, 버텨줄게, 버텨줄게.
나 살았어. 어, 어.
자, 왼쪽 삐끔.
나도 살았어! 아, 안 돼! 나 안 살았어! 아, 도망쳐, 도망쳐, 용야.
빠질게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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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용야, 도망쳐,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이거. 이거 못 나와.
<laughs>
우리 깊고 깊은, 깊고 깊은 오해였다.
야, 괜찮아. 내가 살았어. 내가 살았어.
진짜 오른쪽 깠다.
우리도 상대 진공 없어.
개이득이다, 이거.
상대 진공 없어요.
오케이. 디아나 센터 조심. 이거 오른쪽에서 올 수 있어요. 디아나 왼쪽 갖고. 장벽 이거.
디아나 번지, 디아나 번지, 디아나 번지.
괜찮아, 괜찮아. 우리 멜빈, 이게 이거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인성아.
클레어 블링 빠져.
아, 야, 이거, 빼고 빼, 빼고 빼, 빼고 빼.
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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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나이스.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요.
스푼 까줘, 까줘요.
저 죽어요. 너무 가셨는데?
야, 공 두 개 뺐어, 공 두 개, 공 두 개.
오케이, 오케이, 공도 1팸. 도망쳐.
벼락이랑 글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뒤 내가 봐줌.
나이스, 레통 뽑았어. 나 이제 간다.
링 반피 아래, 링 반피 아래. 디아나 반피, 디아나 반피. 저쪽 센터 둘 다 반피 아래.
싱크? 디아나 싱크. 진성, 하하하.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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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디아나 컷, 디아나 컷.
내가 간다.
아야, 아야, 아야.
<laughs> 내가.
나이스. 레통 잘해.
기다려봐. 저거 라인 내가 밀려.
네, 센터 제가 밀게요.
저 15초.
얘 뭐, 한번 할 것 같은데.
전지예요.
앞에 레나, 린 있다.
네, 생각할 것 같은데?
이거 먹고 왼쪽 밀어버리자.
나!
이거, 뭐야.
호자 밀다, 호자.
혼자 따면은, 진짜 내가 테러 운영할 수 있어.
아,
컷.
근데 내가 먹어.
왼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가자.
내가 먹어버렸다. 이거 혼자 끌 수 있나? 벌써 타이밍은 되겠다.
너무 빨리 끝났네?
아니야. 아니야. 밀었어. 야, 죽겠다, 너.
아, 진짜 아프다.
클빈.
어.
큰일 났다.
아, 너무 일찍 들어가 버렸네.
왼쪽 바퀴. 유리탄 죽었어. 더 물렸어요?
뭐야, 멜빈도 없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응.
뺄게요.
너무 빨리 밀었어.
사모들이.
너무 빨리 했어요, 그거.
네, 너무
여기 백업
네, 너무 빨리.
빨리 들어갔어.
가능한 위치에서 했어야 되는데.
뭐야, 사모들이 강력한데?
이거 2번 깨러 오겠다.
왼쪽 밀러 오겠다.
2번 그냥, 안 오네?
왼쪽 통로로 올 것 같은데요?
나 성장한다.
아니다? 아니다. 센터로 온다. 센터로 온다.
온다, 온다. 이거, 한번 해보자.
줘야 될 것 같아. 막을 수 있나?
디아나까지 있어.
디아나, 반피가 아니라, 70%, 70%.
이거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디아나,
얘 미아 뺐어, 미아 뺐어.
오케이, 오케이.
빼졌어.
어, 뭐야, 깨졌구나.
너 혼자야.
피가 없어가지고.
도망가!
근데, 근다.
아, 히토님 너무 못 컸구나, 지금.
저 치탈 돈 모으고 있어요. 100원 남아가지고.
빨리 일로 와요. 코인 들어갈 거임.
나이스.
제가 성장,
저도요, 저도요. 나이스.
김어띠?
아, 김머리. <laughs> 아, 개머리.
개머레. 개머레.
와, 여기 세 마리 있다.
송이냐, 개머레.
일단은 좀만 올라가자.
들어가야겠다.
이거 오겠지? 이거 안
뭐다, 얘네.
방어나 공지.
이거 오른쪽 쭉 밀어놔야 돼, 이렇게. 세계수로 막 타버리려나?
방어.
미안하니?
방어는 할만하다, 이거.
방어예요, 일단.
한 번 더. 애들 안 온.
먹었다, 트로퍼. 왼쪽, 왼쪽.
이야.
혼자 한번 가고 끌어요. 괜찮아, 조심해.
아, 히토님 끄는 게 낫겠다. 온 다음에, 뭐야, 늦었는데?
뭐야, 친구! 아!
오! 야, 까비. 이거 못 따나? 뒤에?
어, 나한테 다 바꿔신다.
와.
공대박인데요, 다?
서운하세.
아, 야, 히토니 앞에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아 4피주?
아, 저 호자 피 별로 없는데.
와, 싱크 존나 아깝다, 근데.
와, 렉.
아, 이거 실패했네.
저 반피? 저 죽어요, 이제.
좀 따해준데?
밖에 없다. 아, 이거 너무 힘드네? 여기서.
아, 이거 방금 진짜 아깝다, 근데.
아, 가시를 너무 잘 깔았다. 인혁이. 아, 이거 엑셀이었으면 되는데, 내가 스프린터라.
사슬 맞았어.
아, 엑셀 껴야겠다.
야, 이거 때문에, 이거 하나 때문에 엑스 끼기 그렇다.
아니야, 인석이 엑셀 꼈어, 인석이는.
이거, 아, 그래.
여기 위치 잡자. 여기 뒤로 돌아올 것 같은데? 어우, 무서워.
내 뒤봐줌, 내 뒤봐줌.
근데 방어인데 독일을 안 해서.
그러게. 근다였는데.
아, 인석아, 너 수호 막 탔댔어, 조스를.
알겠어, 알겠어.
완전 막 타. 아,
미아 센터예요.
진짜 오래 버티네, 쟤는.
아, 수호자만 잡으면 그건데. 게임 끝나는데.
진짜 내가 알아서 하는데. 근데 번지키 없어서.
아, 씨.
아, 아니면 오른쪽으로 호자 따러 갈 걸 그랬나?
혼자 가도 왜 이렇게.
네, 호사 딸 거, 파 없는 쪽으로? 그것도 나을 것 같아요.
두 개 넘게 하지.
오른쪽 조심. 애들 안 보여요.
아, 그럼 기준아, 네가 혼자 왼쪽 가고 우리 오른쪽 갈게.
응.
이거 휴토님 레벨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방은 다 탔어요.
공 타셔야 돼요, 이제.
공템까지 나오면 더 좋으니까요.
나중에 우리 테러 운영해야 돼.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뒤쪽이나. 애들 왼쪽 안 밀거든요.
어차피 이거 초수로 막타라서 괜찮아요.
얘네 안 와, 얘네 안 와, 얘네 안 와.
아, 클리어 저쪽이네. 클리어 저쪽이네. 번지.
이거, 내가 왼쪽
반피 아래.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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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가는 생각하고 오른쪽 가죠?
대피. 컷.
그대로 왼쪽이야?
이건 어쩔 수 없다, 왼쪽 가.
네, 센터 많이 밀었다. 근데 이거 휘토님 안 오면은 내가 뭉개야 돼?
아, 이거.
가겠습니다.
아, 뭐, 안 돼, 안 돼. 되지 마, 못
아, 그래?
반피.
디아나 공이 안 되지.
반피 아래.
디아나 공 대신
컷.
뭐야.
린, 진짜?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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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쏠려가지고, 죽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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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후려 컷이야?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호자 컷, 일단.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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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호자. 아니, 호자 땄으면 됐어, 호자 땄으면 됐어.
디아나 진짜 개사기다.
오겠다, 와요, 애들.
아니, 그거 버려요, 버려요, 버려요.
버려요, 오케이. 통로로 올 것 같아요, 애들.
레나 달려, 레나 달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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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디아나 번지해, 이거.
그니까 번지만 하게 만들어, 아니다, 아니다, 그냥 하지 마.
아니야, 이거 의미가 없어. 린도 막으러 왔네, 봐봐.
이거 이따가 도일이 혼자 들어가고 레나 딜 나왔으니까 트로퍼 녹일래?
그래도. 아니, 내가, 아, 이거. 도일 쪽에 도와주러 가도 돼, 내가 지금.
클레어 미아 왼쪽.
아니, 줘야 돼, 줘야 돼.
없어요.
줘도 돼.
아니, 아니, 저항은 좀만.
최대한. 저항 선물해야 돼.
어차피 테러 올 생각에 쟤네 제대로 못 싸워. 한타를 하되 테러 갈 사람은 가는 거야. 레나 도일 이렇게 되면.
윌라드 기방한다.
아니, 근데 이거 우리가 트럼 막자 싸움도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어서.
어.
공도일이라 충분해.
아니,
세계수만 아니면 돼. 근데 아무리 많이 긁어도, 공까지 좀.
이 자식들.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저거.
도망가.
한번 눕혔어, 기분 나쁘게.
오케이.
야, 라인 밀면서 좀만 올라가고 있어봐.
아, 아까 그 상황인데, 용이야?
어, 그러네.
딱 정확하네.
일단 우리 한번 배웠잖아. 이번엔 역대 가야지.
오케이. 무조건 탱 키워서 역태. 휴톤도 핵펀치 딜 나오면 역태 가면 돼. 얘네 이제 물러올 거거든, 디아나로. 디아나로 물리면 진짜 다 없다.
시야 맞아, 시야 맞아, 시야 맞아.
센터 비아 클레어, 센터 비아 클레어.
방어, 방어, 방어야, 방어.
여기 디아나, 여기 디아나.
아, 이거 어떻게 싸우지? 방어인데 하필. 무조건 먹어야 돼.
어, 씨, 어, 씨.
아니, 끌어서 피 좀 깎아봐, 끌어서.
시야 봐줘야 돼. 빨리.
이게 디아나라서 너무 힘들어. 한번 물리면 컷이야, 우리.
레나 테러 갈 준비하고. 내가 대신 시작을.
아, 휴톤 왼쪽, 휴톤 왼쪽 와, 휴톤 왼쪽.
이 반피, 아니, 반피 아직 안 됐어요?
나 됐다.
대피.
어, 저쪽이다. 진짜, 방어, 방어.
오케이, 간다!
먹었나?
와, 존망인데, 이거?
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먹었어.
아, 네, 나 죽었어.
테레, 테레, 테레. 테레!
나이스, 세계 수비. 두 명 방으로 왔거든, 두 명 방으로 왔.
저기 나왔다, 나 잡으러 왔다. 아, 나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뺄 수 있나?
나는 못 빼고 한번 봐줘야 돼.
야, 원딜 다 왔어, 여기.
어차피 디아나밖에 없어. 디아나만 봐줘.
아, 이거 한 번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튀어, 튀어, 튀어.
야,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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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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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원딜만
덕쳐, 덕쳐.
휴토님 테러, 휴토님 테러, 휴톤 테러.
잡아, 원딜. 아니야, 번지 할 수 있으면 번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모디, 기모디, 기모디.
어.
강철, 강철 테러, 강철 테러.
나이스! 저거 내가 보낸 거야.
얘네 못 끝내, 얘네 못 끝내, 절대 못 끝내, 이거.
휴토님 시야 보여주지 말고, 이거 원딜 둘이서 이거 백업 없어. 오케이, 오케이.
하여튼 가만히만 있으면, 아, 저런 거 하면 그냥 오는데, 이제.
저 가시캔이에요, 가시캔.
윌라드 기방한다, 끝까지.
병진이 먹어라.
이념이, 무섭나.
미아 반피, 미아 반피, 미아 반피.
아, 이거 내가 기적적으로 먹었는데 아깝다.
아, 근데 먹어서 다행이다. 먹혔으면 졌다, 이거.
클레어 캔, 에이, 클빈 캔. 무의미.
근데 물리면 안 돼, 물리면 안 돼.
이거 호자 반피 아래에요.
호자 줘도 되니까, 줘도 돼, 호자 줘도 돼.
어, 저도 돼요. 이거 하기친이야, 하기친, 이건.
<laughs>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건 하기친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최대한 샬럿 같은 게 제일 마지막에 와야 돼. 숨어있다가. 어그로 다 끌렸을 때.
아니면 이거 호자 녹여도 돼, 뭉치면서. 아, 호자래, 트루퍼.
가자, 가자, 가자.
아, 인서 와봐.
네.
잠깐만.
나 혼자 데려가면 될까?
너, 시야 보여. 야, 레나. 야, 레나 미리 가. 레나 지금 출발해. 아니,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어디 뭐.
메빈이 와요. 메빈이 와요. 그냥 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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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같이 와, 다 같이 가. 모여, 모여, 일단.
얘,
하나, 둘, 셋 하고 녹여야 돼, 이거.
아, 툴은 뭔데?
몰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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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공성,
거기서, 거기서.
공지, 공지, 공지.
공성, 공성.
야, 파이브.
기절, 그냥 달려. 지금 달려. 지금 달려.
하나, 둘, 고. 컷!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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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컷!
여기 앞에 뛰어나.
이겼다!
앞에 뛰어나.
이야, 이야. 이겼다!
야, 미아, 미아 조져, 미아 조져. 미아 컷! <laughs>
완벽했다, 이거.
어.
안, 개머리.
야, 근데 딜 존나 빠르네. 딜 왜 이렇게 세냐? 에, 공주 막는데?
어? 뭐야, 뭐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공주 하나 죽었어, 하나 죽었어.
괜찮아, 어차피 4대3이야, 이 새끼야.
와, 개 잘해.
아, 개머리.
이야.
개모네.
<laughs>